라타타.
야.
아, 나도 나 수진이 손 예뻐. 난 내 손 너무 애기 같아.
너 손도 예뻐.
나 진짜 나 만약에 이 제스처 있잖아요. 이 어, 여기 만약에 카메라 찍으면 이 제스처 있으면 진짜 애기 같아요. 이 손 얼굴 말고.
아, 괜찮아요.
깜짝깜 맨날 깜짝깜짝 멋있게 하면 이 이 손 보면 다 깨워요. 이거.
그러니까 슈화는 손이 좀 특이해요. 손발이 되게 되게 뭐라 해야 되지? 슈화 맘대로 움직일 수 없다고 해야 되나?
맞아. 진짜 안 돼.
너무 귀엽지 않아요? 이 손? 저는 슈화 발이 너무 귀여워요.
언니 나 오늘 차 타재 언니도 이렇게 갑자기 이거 휴대 언니 자고 있는 줄 알았는데 엄청 어두워요. 그 저 혼자 이렇게 휴대폰 쓰고 이렇게 뭐 영상 봤는데 갑자기 샥 그랬어요 저.
너무 귀여워.
그래서 뭐야? 그래서 또 잤어요 언니가.
괜찮아. 야, 내 거야.
알아.
발라봐. 나 오늘 섞어 발랐어, 두 개. 아니야, 그거 먼저 아니야. 이거 먼저야.
숙소에 있어? 아무튼 섞어잖아.
아니야, 이거 더 연해. 그래서 이거 먼저 발라야 돼.
우와. 나도 발라봐야 돼.
그래?
여기 근데 여기에 발라도 되지?
그래?
여기 이거 발라야 돼? 이거 더 진한 거야?
아하, 이게 더 진해.
어, 초콜릿 냄새. 아닌가?
아무 냄새 안 나.
어, 진짜?
음, 음.
그지?
야,
응.
슈화.
야, 메이크업 진짜 나한테 리스트 안 줘.
슈화. 빨리 이것도 발라야 돼.
알았어.
빨리 발라봐.
알았어.
뭐야? <laughs>
아니, 나 얘 봐봐. 결과 봐봐.
알았어. <laughs>
슈화 지금 그림 같아, 그림. 그지?
나 만화 보고 있는 것 같아, 지금.
딱딱 생겼는데?
어, 예쁜데 이 색깔?
정말.
잘 안 보여 사실.
내가
빨간색 옷 입어서.
어.
야!
잘 발랐어, 근데?
맞아. 나 수진이한테 배웠어.
귀여워.
수진이 이제 이렇게 봐야 되나? 방금 이렇게 봤는데.
대박이야.
아니 제가 엊그저께 스케줄 때문에 아침 한 여덟 시 반인가? 그때 나가는데 일어났는데 슈화가 요리를 하고 있었어요. 근데 제가 나갈 때 문을 딱 닫으려고 하는데 슈화가 빵, 봉, 빵을 엄청 이렇게 담, 빵 만든 걸 담아가지고 이렇게 봉투에 넣어서 이렇게 하고 주는 거예요.
음.
그래서 너무 감동받았.
저기요!
좋겠다. 나도 줘.
너무 감동받았.
저기요! 음. 쌤 언니 같아.
어?
너무 귀여운데?
어? 아니, 요즘에 아침에 나올 때마다 새로운 패션이에요. 맞지?
슈화요?
엘, 딱 엘리베이터 우리 타면은 다 각자 방에서 <laughs> 나와서 각자 패션을 보는 거야. 얼마 전에 엄청 털 그런 옷 입었잖아.
어 맞아. 너무 너무 잘 어울려.
맞아.
요즘 새로운 패션 아이템이 계속
제가 찍었는데
생기고 있어요.
생기고 있다니까요.
보여드렸어? 내가 찍어줬잖아.
뭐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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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뭘? 어떤 거?
엄마이.
어떤 거? 아, 이거!
이거
이거, 이거, 이거.
사진 찍어보고.
응? 귀엽다.
아, 이게 미쳤네.
아, 어, 왜, 왜,
왜 이렇게 안 보여?
왜? 조명 때문에.
어, 됐다.
이 옷이에요.